핀란드, 북유럽의 조용한 얼굴 뒤에 숨겨진 너무도 기이한 열 곳. 한번 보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을 장소들입니다. 거대한 얼음성이 매해 새로 태어난다. 내부엔 얼음 호텔과 얼음교회, 그리고 봄이면 사라지는 꿈. 겨울이면 바다가 굳어져 자동차가 바다 위를 달린다. 얼음 위의 도로, 현실인지 환상인지. 투명한 이글루 침대에 누워 오로라가 천장을 수놓는다. 밤은 곧 살아있는 우주다. 바위를 뚫어 만든 교회, 돌의 숨결이 울려 퍼지는 신비로운 음향. 영혼까지 울리는 장소. 섬들을 잇는 해상 요새. 전쟁의 흔적과 평화의 일상이 뒤섞인 섬의 미스터리. 핀란드의 숨겨진 협곡, 땅이 갈라진 곳으로 가면 세상이 달라진다. 모험의 끝. 수백 년 된 목조 건물이 오늘도 숨쉬는 거리. 시간 여행이 가능한 마을. 달력 속 생물처럼 희귀한 담수 물범. 자연이 지킨 마지막 비밀. 거대한 바위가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이룬 채로 서 있다. 수천 년의 트릭. 중력을 체감하는 초고속 슬라이드, 과학이 곧 스릴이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심장 박동 상승. 이상한 듯 아름답고 서늘한 듯 따뜻한 핀란드의 얼굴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북유럽의 비밀을 파헤쳐 드립니다.